안녕하세요, 여러분. 이 단원에서는 비례식과 비례배분에 대해 배워볼게요. 일상생활 속에서 두 양의 비를 직관적으로 이해한 후 비의 성질이나 비례식의 성질을 이용하여 문제를 해결해야 하는 상황은 의외로 많이 있어요. 이 단원에서는 일 학기 때 배운 비와 비율을 바탕으로 비의 성질을 알아내어 비례식을 세우고 비례배분까지 하는 방법을 배울 거예요. 먼저 비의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 한 학생당 빨대 세 개와 색종이 팔 장을 나누어 주려고 합니다. 한 명일 때와 세 명일 때 필요한 빨대 수와 색종이 수의 비율을 비교해 보시오. 한 학생당 빨대 세 개와 색종이 팔 장을 나누어 준다고 하였으므로 빨대 수와 색종이 수를 비로 나타내면 삼 대 팔이고 이것을 비율로 나타내면 팔분의 삼이에요. 그럼 세 명일 때 필요한 빨대 수와 색종이 수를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나타내야 할까요?
한 명일 때 필요한 빨대 수와 색종이 수에 각각 세 배하여 나타내면 돼요.
맞아요. 그래서 삼 대 팔로 나타낸 삼과 팔에 각각 삼을 곱하면 세 명일 때 필요한 빨대 수와 색종이 수가 돼요. 이때 비 삼 대 팔에서 삼과 팔은 모두 항이라고 불러요. 그중 이 쌍점 기호 앞에 있는 삼을 앞을 의미하는 한자 전을 따라서 전항, 뒤에 있는 팔을 뒤를 의미하는 한자 후를 따서 후항이라고 불러요. 따라서 삼 대 팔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삼을 곱한 구 대 이십사가 세 명일 때 필요한 빨대 수와 색종이 수의 비가 되고 이것을 비율로 나타내면 이십사분의 구, 기약분수로는 팔분의 삼이 되어 삼 대 팔과 구 대 이십사의 비율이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즉, 비의 성질 중 첫 번째는 비의 전항과 후항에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여도 비율은 같다는 거예요. 이번엔 비의 두 번째 성질에 대해 알아볼게요. 철사로 클립을 만들려고 합니다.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인 기역 철사로는 클립을 열 개 만들 수 있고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니은 철사로는 클립을 두 개 만들 수 있습니다. 철사의 길이와 만들 수 있는 클립 수의 비율을 비교해 보시오. 길이가 이십오 센티미터인 기역 철사로는 클립을 열 개 만들 수 있다고 하였으므로 철사의 길이와 만들 수 있는 클립 수를 비로 나타내면 이십오 대 십이고 비율을 구해보면 십분의 이십오, 즉 이분의 오가 돼요. 길이가 오 센티미터인 니은 철사로는 클립을 두 개 만들 수 있다고 하였으므로 철사의 길이와 만들 수 있는 클립 수를 비로 나타내면 오 대 이이고 비율을 구해보면 이분의 오가 돼요. 두 비를 자세히 살펴보면 이십오 대 십의 전항과 후항을 각각 오로 나눈 것이 오 대 이가 되고 이십오 대 십과 오 대 이의 비율이 같으므로 비의 전항과 후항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따라서 비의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비의 전항과 후항을 영이 아닌 같은 수로 나누어도 비율은 같다는 것이 비의 성질이고 이 비의 성질 두 가지는 꼭 기억해 주셔야 해요. 알겠죠?
네, 선생님.
문제를 풀어볼게요. 다음에서 설명하는 비를 써보시오. 전항과 후항이 무엇인지 설명해 볼래요?
B에서 쌍점 기호 앞에 있는 수가 전항, 뒤에 있는 수가 후항이에요.
맞아요. 그럼 설명에 맞게 비를 나타내어 보세요.
전항이 십삼, 후항이 팔이므로 십삼 대 팔. 후항이 구, 전항이 칠이므로 칠 대 구가 돼요.
비의 성질을 이용하여 주어진 비와 비율이 같은 비를 각각 세 개씩 써보시오. 비의 성질 두 가지가 무엇이었는지 생각해보면서 문제를 풀어보세요.
B의 전항과 후항의 영이 아닌 같은 수를 곱하거나 나누어도 비율이 같다는 것이 B의 성질이므로 육 대 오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이를 곱한 십이 대 십, 삼을 곱한 십팔 대 십오, 사를 곱한 이십사 대 이십은 육 대 오와 비율이 같습니다. 이십사 대 삼십이의 전항과 후항을 각각 이로 나눈 십이 대 십육, 사로 나눈 육 대 팔, 팔로 나눈 삼 대 사는 이십사 대 삼십이와 비율이 같아요.
이번엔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먼저 소수 대 소수로 나타낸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 영 점 이 대 영 점 오를 보면 둘 다 소수 한 자리 수이므로 전항과 후항에 각각 십을 곱하면 영 점 이 대 영 점 오가 자연수의 비인 이 대 오로 바뀌어요. 영 점 칠 대 영 점 일일을 보면 영 점 칠은 소수 한 자리 수이지만 영 점 일일은 소수 두 자리 수이므로 전항과 후항에 각각 백을 곱해 칠십 대 십일로 바꾸면 돼요. 따라서 소수 대 소수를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 전항과 후항에 각각 십, 백, 천 등을 곱해주면 돼요. 분수 대 분수로 나타낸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두 분수의 분모를 없애주어야 하므로 전항과 후항에 각각 두 분모의 공배수를 곱해주어야 해요. 예를 들어 사분의 삼 대 삼분의 이에서 두 분모 사와 삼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이므로 전항과 후항에 각각 십이를 곱해주었더니 구 대 팔로 자연수의 비가 되었어요. 일과 육분의 일 대 팔분의 삼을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먼저 대분수를 가분수로 바꾼 다음 두 분모 육과 팔의 최소 공배수인 이십사를 각각 곱해주면 이십팔 대 구로 바뀌게 돼요. 두 가지 경우 모두 이해되었죠?
네, 선생님.
그럼 문제를 풀어볼게요. 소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소수 대 소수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소수점 아래 자릿수에 따라 전항과 후항에 각각 십, 백, 천 등을 곱하면 된다고 했어요. 각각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보세요.
영 점 팔 대 일 점 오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십을 곱하면 팔십오, 영 점 사구 대 영 점 일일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백을 곱하면 사십구, 십일, 일 점 영삼 대 영 점 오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천을 곱하면 백삼, 오십.
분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분수 대 분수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전항과 후항에 두 분모의 공배수를 곱해 주어야 한다고 했어요. 각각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세요.
오분의 삼 대 이분의 일의 전항과 후항에 각각 오와 이의 최소 공배수 십을 곱하면 육 대 오, 삼분의 이 대 일과 사분의 일은 삼분의 이 대 사분의 오이고 전항과 후항에 각각 삼과 사의 최소 공배수 십삼을 곱하면 팔 대 십오, 일과 칠분의 이 대 이와 육분의 일은 칠분의 구 대 육분의 십삼이고 전항과 후항에 각각 칠과 육의 최소 공배수 사십일을 곱하면 오십사 대 구십이에요.
자연수 대 자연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전항과 후항을 각각 두 자연수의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돼요. 예를 들어 사십이 대 육십의 최대 공약수가 육이므로 육의 약수인 일, 이, 삼, 육 중에서 이, 삼, 육으로 각각 나누어 주면 이십일 대 삼십, 십사 대 이십, 칠 대 십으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때 공약수 일로 나누면 자기 자신이 되므로 나눌 필요가 없겠죠. 그럼 소수와 분수가 섞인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둘 다 소수로 바꾸거나 둘 다 분수로 바꾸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둘 다 소수로 바꾸면 십, 백, 천 등을 곱하여 자연수로 나타낼 수 있고 둘 다 분수로 바꾸면 두 분모의 공제수를 곱하면 되므로 분수를 소수로 바꾸거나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주면 돼요. 예를 들어 영 점 팔 대 사분의 일에서 사분의 일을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이오이므로 영 점 팔 대 영 점 이오가 되고 후항이 소수 두 자릿수이므로 전항과 후항에 각각 백을 곱해 팔십 대 이십오로 나타내 주어도 되고 다시 팔십과 이십오의 최대 공약수 오로 나누어 십육 대 오로 나타내 주어도 돼요. 다른 방법으로는 영 점 팔을 분수로 바꾸면 십분의 팔이므로 십분의 팔 대 사분의 일이 되고 십과 사의 최소 공배수 이십을 각각 곱하여 십육 대 오로 나타낼 수 있어요. 이해되었죠?
네, 선생님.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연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자연수 대 자연수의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려면 두 수의 공약수로 나누어 주면 된다고 했어요. 각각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보세요.
이십사 대 오십육의 전항과 후항을 각각 최대 공약수 팔로 나누면 삼 대 칠이고 육십오 대 백십의 전항과 후항을 각각 최대 공약수 오로 나누면 십삼 시 이십이 분이 돼요.
소수와 분수로 나타낸 비를 간단한 자연수의 비로 나타내어 보시오. 소수와 분수가 섞인 비는 둘 다 소수로 바꾸거나 둘 다 분수로 바꾸어 나타내면 된다고 했어요. 이때 삼과 일과 같이 소수로 바꿀 수 없는 분수가 있는 경우에는 소수를 분수로 바꾸어 계산해주면 돼요.
일 점 구를 분수로 바꾸면 십분의 십구이므로 일 점 구 대 삼분의 일은 십분의 십구 대 삼분의 일이 되고 십과 삼의 최소 공배수 삼십을 각각 곱하면 오십칠 대 십이 되고 사분의 삼을 소수로 바꾸면 영 점 칠오이므로 사분의 삼 대 영오는 영 점 칠오 대 영오가 되고 두 항에 각각 백을 곱하면 칠십오 대 오십, 다시 두 항을 최대 공약수인 이십오로 나누면 삼 대 이가 돼요.
아주 잘했어요. 오늘 배울 내용은 여기까지예요. 다음에 또 봐요.